반면 이재명 전 대표 사진 한 장이 공개가 됐는데요. 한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예, 저 처음에 보고 이재명 전 대표 아닌 줄 알았는데 서용주 대변인님, 이재명 전 대표가 저 사진을 언제 왜 찍은 거예요?
네. 아마 이게 칠 일 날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최근에 이제 파리올림픽에서 그 카리스마로 이렇게 표현되는 지-, 김예지, 예, 김예지 선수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패러디한 것 같아요.
김, 김예지 선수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재명 하면 이제 그 명자로 따면 명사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곧 있으면 팔월 십팔일이면 지금 예를 들면 한동훈 대표도 진 대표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곧 대표가 될 어떤 그런 부분들의 출격이 완료됐다라는 것들을 선거 마무리하면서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뭐 진종오 뭐 최고도 이제 진짜 명사수였으니까 뭐 그렇게 이제 정치적으로 대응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공정과 상식이 무너진 윤석열 정부를 겨냥한 어떤 출격을 알리는 그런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홍보 영상 같습니다.
예. 꿈보다 해몽이 좋은 거 아닙니까? <laughs> 일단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 전당대회 앞두고 이제 엄연한 후보니까 저런 어, 사격 포즈를 취하는 사진을 찍었다. 그런데 저 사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 사진이 등장하고 나서 국민의힘의 지금 이번에 청년 최고위원이 된 홍석준 의원님, 진종오 최고위원이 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잖아요.
예. 예, 예.
진종오 의원이 또 이재명 전 대표 관련해서 한마디 했더라고요. 뭐라고 했는지 봤더니 뭐 표적이 어디냐 라고 하면서 약간 비꼬는 듯한 얘기를 했습니다. 저 사진과 입법도주 의회장악 표적은 어딥니까? 저 발언 어떻게 좀 해석하시겠어요?
예, 그, 어, 결국 이제 사격의 대명사라는 이제 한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진종오 지금 의원 아니겠습니까?
예.
진종오 의원인데 지금 패러디를 어, 이재명 대표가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참 정치인으로서 아주 그 홍보를 지금 이재명 대표가 잘하고 있다. 특히 이번에 사격에서 금이 세 개가 나오면서 이제 공기소총에서 반효진 선수와 그리고 어, 그리고 권총에서 그 두 분이 이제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이제 어, 지금 이제 아마 속사권총이 같은데 그리고 패러디를 잘했는데 저는 진종오 의원의 이야기처럼 저 표적이 뭐 윤석열 대통령이라든지 한동훈 대표나 국민의힘이 아니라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미래, 특히 지금 현재 엉망이 되고 있는 국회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방탄국회 그리고 탄핵, 입법 독주라는 이런 국회를 시원하게 날리는 그런 표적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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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이제 패러디 부분이니까 정색하지 않고 두 분의 얘기를 또 균형 있게 공히 들어봤습니다. 알겠습니다.